자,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요, 바이오 종목 중에서 수익 낼 수 있는 종목을 준비를 했거든요. 자, 바이넥스라는 종목 강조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꼭 한 번씩 여러분들 부탁을 먼저 드리겠고요. 자, 바이넥스 어떤 이슈를 갖고 있냐면 배경을 좀 보셔야 되는데, 이 생물보안법 관련해서요. 원래 이게 작년에 미국이 중국 견제하면서 통과가 된다라고 했었는데, 근데 미국 기업들이 손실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좀 연기가 됐습니다. 이 법안 실행이요. 그래서 다시금 미국 행정부에서 트럼프가 중국 때리기로 생물보안법 관련해서 재추진하고 있는데, 여기에서 이제 중국의 씨디엠오 기업들이 타겟이 됐고요. 그랬을 때는 반사수혜로 누가 국내 기업들 수혜 가능성이 굉장히 커진 상황이다. 다시금 트럼프가 재추진하고 있기 때문에 생물보안법 이번에는 통과가 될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미국이 뭐 입법이라든지 행정조치, 그다음 관세를 통해서 전방위적으로 중국의 바이오 굴기를 차단하기 위해서 생물보안법 재추진하고 있는데, 그랬을 때 가장 큰 수혜를 받는 기업이 아무래도 국내 기업 중에서 일단 삼바, 삼성 바이오로직스고, 그 다음 셀트리온 같은 경우도 최근에 씨디엠오 쪽에 집중적으로 투자하고 있기 때문에 국내 기업들이 가장 큰 수혜를 보는데요. 삼바와 셀트리온 그룹과 파트너십을 구축한 기업이 오늘 강조드리는 누구다? 바이넥스이기 때문에 이거 튀어서 올라갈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바이넥스 같은 경우는 국내외 백사십여 개 고객사가 있는데, 뭐 유한양행, 에이비엘바이오, 삼성바이오, 에피스 같은 국내 대표 기업들과 협력 체계를 구축하고 있는 중견 씨디엠오 기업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기사를 보면, 자, 바이넥스는 바이오 의약품 씨디엠오 분야에서 국내외 인증과 다수 프로젝트를 수행, 수행하며 경쟁력을 갖추고 있다. 그래서 품질관리 관리 인증 지엠피를 받은 다양한 생산시설 보유하고 있고, 씨디엠오 기업 중에서 미국과 유럽의 씨지엠피 인증을 모두 보유한 아시아 유일 기업이기 때문에 중국의 바이오 회사 때리기가 미국에서 진행된다라고 하면, 자, 생산 어디서 할 거예요? 바이넥스에서 생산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씨디엠오 자체가 위탁 생산이잖아요. 워낙에 진입장벽도 높고 인증을 받아야 되는 그런 산업이다 보니까 중소형 씨디엠오 기업들은 오히려 인수합병에 대한 기대감도 굉장히 커진 상황이고, 글로벌 바이오 기업들과의 협력 속도도 계속해서 빨라지고 있는 그런 회사가 바로 바이넥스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삼성 바이오로직스의 자회사인 삼성 바이오 에피스랑 바이오 시밀러 관련된 이 씨엠오 계약을 이미 체결한 바가 있고요. 그 다음 셀트리온과도 최근에 씨엠오 관련된 계약을 체결을 하면서 꾸준하게 매출이 오르고 있는 회사거든요. 보시면 앱토즈마 미국 상업 물량 생산하는 바이넥스 수직 상승 기대된다. 그래서 셀트리온이 미국 에프디에이로부터 바이오시밀러 앱토즈마의 품목 허가를 받으면서 생산을 누가 한다? 바이넥스의 매출도 급격하게 늘어날 것으로 전망이 된다. 이 분기부터는 실적이 빠르게 개선될 것이다. 누가? 바이넥스가. 그래서 삼성바이오로직스도 창사 이래 최대 실적을 지금 기록을 했잖아요. 그러면 바이, 이 바이넥스가 삼성바이오로직스의 자, 물량도 상업 물량도 같이 생산을 하고 있으니까 당연히 바이넥스는 삼성바이오로직스 그 다음에 자, 셀트리온의 수혜를 동시에 받을 수 있는 기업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실적 상승세가 본격화된다. 이제 실적 시즌 들어가잖아요. 그랬을 때 주가가 급등 나올 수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일 분기부터 매출 성장 나오기 시작했고요. 전년 동기 대비해서 일 분기만 하더라도 매출액이 사십 퍼센트 이상 급증을 했는데 이 분기는 더 할 거고요. 가면 갈수록 전 세계 바이오 큰 기업들이 자, 중국한테 못 맡기니까 당연히 생물보안법 이슈로 인해서 우리나라 바이넥스에 맡길 가능성이 높다. 매출 성장이 더 가파르게 진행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관점에서 자, 씨디엠오의 대표적인 기업 바이넥스 주목을 해야 된다라는 거 강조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최근에 자, 바이오 기업들 중에서 요 씨디엠오 기업 바이넥스가 계속 박스권에서 움직이는 흐름인데 아까 말씀드렸죠. 생물보안법 재추진한다라고 하는 상황이고요. 실적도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삼바, 셀트리온의 자, 의약품을 상업 생산하는 모멘텀까지 있기 때문에 바이넥스는 당연히 주목하셔야 되는 종목이다. 말씀을 드리면서 분명히 튀어 오를 거예요. 자, 수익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종목 바이넥스 강조드리고요. 지금 주가 만 칠천오백 원대인데 단기적으로 이만 원 선까지 자, 강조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넥스 반드시 여러분들 주목하셔야 된다라는 거 강조를 드려볼게요.
자, 그 다음에 제가 매일마다 텔레그램 통해서 우리 구독자분들께 하루에 한 종목, one day one pick 종목을 여러분께 무료로 공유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칠월 이십오일 금요일 같은 경우도 장 시작하기 전에 육십 분 체크해 주셨는데 오늘 이닉스라는 종목 장전에 추천을 드려서 수익을 냈거든요. 자, 이닉스 한번 볼게요. 자, 어때요? 오늘 고가가 십팔 퍼센트까지 급등하면서 확실하게 수익을 냈죠. 매일마다 수익을 내고 있거든요. 칠월 이십사일에는 이렘, 쓰리에이 로직스 다 급등이 나왔는데 마찬가지로 장전에 공유 드렸고 이렘 같은 경우에 어때요? 이렘 보시면 오 퍼센트에서 십칠 퍼센트까지 급등이 나오면서 또 수익이 났습니다. 이십삼일에는 신규 상장주 도우인시스도 상장 당일에 수익 냈고요. 이십이일 유일 에너테크 볼까요? 자, 보시면 유일 에너테크 이 종목도 이십이일이죠. 팔 퍼센트에서 십구 퍼센트까지 빠르게 수익을 냈고요. 그 다음 이번 주 월요일 같은 경우는 하이드로 리튬. 자, 이 종목도 이십일일이죠. 보시면 오 퍼센트에서 상한가까지 가면서 확실하게 이번 주 내내 수익을 냈다라는 겁니다. 계속해서 수익 내고 있거든요. 그래서 매일마다 장 시작하기 전에 직전에 아, 나 어떤 종목 오늘 매매해야 되지? 여러분 고민되시잖아요. 그래서 딱 하루에 뭐 더도 말고 덜도 말고 한 종목, 장 시작 전에 한 종목만 딱 집중해서 저랑 같이 아침에 수익을 내보시면 되겠습니다. 한 종목 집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수익을 내고 시작하면 여유가 생기잖아요. 이번 주, 지난주 계속해서 계속 수익을 내고 있거든요. 자, one pick 종목 받아보길 원하시는 분들 텔레그램 통해서 여러분들 매일마다 체크하실 수 있거든요. 위에 제 휴대폰 번호 공일공 칠구이이 팔이칠삼 번입니다. 제 번호로 뭐라고 문자 주시면 되냐면 one pick이라고 두 글자 적으셔서 문자 남겨주시면요. 요 one day one pick 텔레그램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를, 링크를 답장으로 바로바로 공유를 드리고 있으니까 자, 이 one pick 텔레그램 꼭 들어오셔서 매일마다 종목들 체크하시면 되겠고요. 그쵸? 수익 내고 시작하면 여유가 생긴다니까요. 아침에 한 종목만 우선 집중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나는 텔레그램 이거 어떻게 쓰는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거든요. 그래서 문자로도 여러분들께 one pick 종목 공유를 드리고 있습니다. 이닉스라는 종목 장 시작 전에 드렸고요. 자, 문자로 나는 종목들 한번 받아보길 원한다 하시는 분은 마찬가지로 칠구이이 팔이칠삼 위에 있는 번호로 뭐라고 참여라고 두 글자 문자를 남겨주시면요. 제가 문자로도 여러분들께 원픽 종목 우리 구독자분들께 공유를 드리고 있으니까 꼭 활용해 보시고 무료로 공유 드리고 있거든요. 텔레그램에 들어오길 원하시는 분들은 원픽, 문자로 받아보길 원하시는 분들은 참여라고 남겨주시면요. 제가 종목들 엄선해서 장 시작 전에 공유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꼭 체크하셔서 수익 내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